안녕하세요. 역도 국가대표 칠십삼 킬로그램급 수원시청 이상연이라고 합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기대하고 있는 이상연 선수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것이 이상연입니다. 이것이 이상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역도 국가대표 마이너스 칠십삼 킬로그램급 고양시청 소속 박주효라고 합니다.
좋아요, 일어나있죠, 박주효!
힘 줘야 됩니다.
초크!
네, 힘 줘야 됩니다.
박주효! 버팁니다, 박주효! 기대했던 모습이 이렇게 나옵니다, 박주효 선수.
둘이서 진행을 하시게 되셨는데 어떤 소감이신지.
혼자 하, 하면은 그래도 좀 심심하고 그럴 것 같긴 한데
외롭지 않고 그냥 재밌게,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두 명이서 하다 보니까.
얼굴 한 번씩 그려보시겠어요?
그래도 잘 못 그리는데.
응?
어, 잘한다. 얘 진짜 잘했어요.
저도 사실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려놓고 보니까.
얘는 그냥 그 잘생긴 그거를 그냥 그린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네.
그냥 자기 얼굴이 아니고, 예, 잘생긴 그 만화 캐릭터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네, 그냥 사람을 그렸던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제 얼굴을 상상하면서 그렸어요. 예. 머리가 반곱슬이라서 머리에 최대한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또치를 닮았다 그래요. 그거를 생각해내서 또치라고 적었습니다.
학생 때. 네.
또치 아니면 또식이라고 많이 저한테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저는 보통 박지, 효주 그냥 다 이름 관련된 그런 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박지는 만들어 주셨어요, 상현이 형이. 이거의 뜻을 원래 모르는 사람들이 자꾸 의미 부여를 하는 거예요. 이 뭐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나 보다 약간 이런 얘기를 조금 들어가지고 상현이 형이 아닌 다른 사람이 부르는 건 조금 불쾌하고 상현이 형만 이제 이엔티피입니다. 엔티피.
아이에스에프제이요.
공감을 좀 잘하시는 편인가 봐요.
저 죄송해요. 아이, 아, 그 엠비티아이를 제가 모릅니다, 제가.
좀 선택적이긴 해요. 아, 근데 공감이 진짜 일도 없어요. 제가 방에 운동 끝나고 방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누워있어요. 아, 너무 아파갖고 못했어요 이러면은 아 진짜? 어 힘들었겠네. 하나도 감성적이지 않고 공감.
좀 영혼이 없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사람들한테.
주말 P, 평일 J. 자기 운동이랑 몸 관리에 있어서는 진짜 철저히 J예요. 프리해졌을 때는 어 하고 가는 편이고 그런
한 번 나온 건 이거 나온 거니까 저는 이대로 앞으로 밀고 가렵니다.
이런 것 이런 것마저 독심이서.
경험을 해본 사람은 알 거예요. 본인이 한 만큼 나한테 돌아오는구나. 그거를 이미 한 몇 번, 두세 번 정도 느껴봤기 때문에.
제 그 인스타 페이지 메인 소개글 항상 있는 건데 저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자.
오, 이거 좋다.
제가 하고 싶은 것 중에 운동도 있어요. 하고 싶은 것 중에 올림픽 출전도 있고요.
어, 맞지.
뭐 메달도 있고요.
저도 이게 운동만이 아니에요. 뭐든 그냥 열심히 하면, 예, 그런 건 똑같죠.
좋아하는 거 적어볼까요?
<laughs>
아, 기억이 안 나. 이, 이거 딱히 이, 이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맞지? 맞는데.
저는 차, 자동차 정말 예, 좋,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차를 이제 바꾸는 사람이 있거나 이러면은 일단 일 순위로 먼저 찾아가요. 어떻고 어떻고 뭐 몇 개 통 몇 마력 막 나오니까 이제 다들 가는 것 같아요. 차, 차를 너무 그만큼 좋아하고 잘하니까. 저는 일단은 음악 듣는 것도 좋아하고요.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요. 요즘은 가수 이무진님 노래 많이 부르고 싶어가지고 신곡 청춘만화라는 노래를 잘 부르고 싶어요. 예.
노래방 맨날 가요. 선촌 있으면 맨날 노래 가서 뭐 한 시간, 한, 한두 시간 이렇게 맨날 이렇게 부르고 올 때도 있어요.
혼자, 혼자 불러요.
예, 혼자서. 저는 생각해보니까 성격이 좀 급해서 그런지 답답한 게 싫더라고요. 그냥 뭔가 좀 느릿느릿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싫어하는 것 같아요.
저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왜 이렇게 민기적거려요? <laughs>
아, 진짜 진짜 답답, 답답합니다.
아니, 상현이 형이 빨라요. 저는 둘 다 음식인데요. 고수랑 생강인데요.
선촌에서 밥, 밥 쌀국수 나올 때요, 고수가 나오거든요. 한 가닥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국수에 놓으면 아! 이러면서 바, 바로 버리고 막 그런 적도 있어요.
오우, 막 살짝만 담가도 이게 퍼져요. 그래서 저는 쌀국수 잘 안 먹어요.
뭘 안 먹어, 잘 먹잖아.
아니, 이거 소스 많이 뿌리면 잘 먹긴 한데.
맨날 먹잖아.
아, 먹긴 해요. 먹어야죠.
알았어, 알았어.
그 메뉴가 그거밖에 안 나오는데.
체급이 변경된다는 소, 그 소리가 있었거든요. 예, 내년부터. 아무래도 그냥 요즘 최대 그냥 관심사는, 예, 그냥 역도에 대해서 뭐가 어떤 게 생기고 어떻게 변경이 되고 그걸 좀 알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예,
아, 저는 최근에 집을 계약을 해서 일단 집이 지금 최대 관심사고, 그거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제 안에 이제 가구나 뭐 가전제품 이런 것들 이제 요즘 보러 다니고 있어요.
두루마리 휴지 하나 사가지고 예, 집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하나?
어.
그거 그냥 선촌 경비실에서 가져올 거잖아요. 샵 박주효 제 이름. 그 다음에는 노래 파리올림픽.
스쿼트랑 데드리프트 이렇게 두 개 적어요. 해시태그 하면 또 에스엔에스 아닙니까? 그래서 아, 내가 어떤 것 때문에 좀 이제 외국 애들한테 많이 알려졌지? 라는 게 생각을 해보니까 데드리프트나 스쿼트 때문에 저를 좀 더 이제 많이 알아봤죠.
시작하게 된 계기가
저는 이제 시-, 시골에 있는 중학교에서요, 시대회가 열리면은 백 미터 달리기 하는 그런 대회가 있어요, 시대회. 근데 이제 나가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나가서 이제 예선에서도 일곱, 여덟 명 있는 데서 막 꼴등하고 그랬거든요. 막 육 등, 칠 등하고 그랬는데 중학교 이제 역도 코치가 딱 부르더니 한번 해볼 생각 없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날 가서 알겠습니다, 저 그거 바로 하겠습니다 해서 그때 이제 시작을 한 건데,
저 원래 야구로 꿈을 꾸고 있었어요. 원래 집에 이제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야구를 이제 못 하게 돼가지고 약간 절망에 빠졌을 때 이제 역도 감독님께서 이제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또 하자고 해주셔서 하게 됐어요. 저는
매력은 전 매력보다도요, 역도가 좋은 점이 모든 이제 신체 부위를 다 쓰는 게 조-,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매력 아닌가요? 뭐 어떤, 어떤 훈련은 막 상체만 쓰고 어디 어떤 훈련은 막 하체만 쓰고 이랬는데, 역도는 모든 부위의 그 신체를 다 활용하는 게 저는 되게 그게 제일 큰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전신운동, 그치, 매력있어요. 제가 쓴 매력이 제 개인 그런 기록을 경신했을 때 그때 그 순간의 쾌감과 그 희열, 그거 진짜 말도 못할 정도로 진짜 좋거든요. 일 년에 뭐 한두 번 기록이 늘까 말까지만 그때만큼은 너무 좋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거 세 가지 베스트 쓰리?
이건 일 등부터 적어야겠다.
아, 나는 이거 뭐 적어야 되지? 기억에 남는 순간.
음. 밑에 칸 남겨뒀어.
체급 올리고 나서 이제 올림픽 쿼터 마지막 시합인 저 사월달 태국 시합, 그 시합이 좀 기억에 많이 남- 남았어요. 남은 두 개는 이제 갔다 오자마자 사월달, 유월달에 바로 신기록 세운 게 기억에 남았죠.
그럼 박주효 선수님은
일 번은 복귀. 일반 군대 갔다가 이 년 공백 쉬고 허리 수술하고, 제가 복귀하는 해가 원래 항저우 아시안게임 한다고 했었어요. 이거 뛰고 싶어갖고 탄탄하게 재활 안 하고 하게 왔거든요. 성공적으로 복귀했을 때 그때 엄청 엄청 울었어요. 재수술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달려왔기 때문에 그게 제일 기억에 남고요. 그 다음에가 이제 아까 상현이 형이 말한 시합 월드컵 태국.
적었어? 오, 진짜? 너 적었어? 오, 뭐야 이거.
이 년 동안 다섯 개라는 시합에서 최고 기록을 꼽아서 세계 랭킹 십 위 안에 들어가야 올림픽을 뛸 수 있거든요. 제가 원래 거의 전체급 통틀어서 확정이다 싶었어요. 시합 두 개 남기고 갑자기 이 형이 밑에 체급에서 올라오더니 두 달 만에 그냥 제 기록 넘어버렸어요. 저를 막 미치게 만들었던 유일한 선수예요. 그때 기억이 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 올림픽이죠. 저도 잘하든 못하든 올림픽이라는 거 뛰었다는 그런 기억이 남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떤 선수가 되고 싶은지 한번
나는 은퇴 전까지 부상 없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운동은 잘 하지 못하더라도 어디 아프지만 않았으면 좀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나는 다재다능한 선수가 되고 싶다. 그냥 사람들이 저를 기억할 때 끼쟁이야, 끼 많아, 막 칭찬 듣는 거 좋아하나 봐요, 제가. 그래서 쟤는 진짜 다능하지 듣고 싶어요.
좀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땠는지?
좀 나를 한번 되돌아봤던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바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선수도 빨리 빨리 해갖고 좀 많이 저 보고 싶어요. 계속 챙겨보고 싶어요. 제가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화이팅 하세요. <laughs> 지금까지 박주효의 팩트체크였습니다.
이상연 팩트체크였습니다.
이렇게 좋은 시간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역도 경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